안녕하세요. 강화별곡입니다. 오늘 준비한 메뉴는요, 요즘 알타리 김치 많이 담가 드시잖아요. 알타리 김치 담그시다가 한 단 정도만 쓱 빼놓으셔가지고 또 색다르게 알타리무 피클 한번 담아 보시라고 오늘 알타리무 피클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알타리무 피클, 어, 알타리 한 단인데요. 한 단 그러면 뭐 큰 단도 있고 작은 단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알타리 무 손질한 거 잎사귀하고, 어, 잎사귀하고 무하고 합쳐서 모두 일 킬로그램로 레시피를 잡아봤습니다. 일단 피클물 주스부터 만들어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피클물 주스 만들어 볼게요. 이 냄비에 지금 물 세 컵 넣고요. 그 다음에 물 세 컵, 그 다음에 설탕 녹으라고 설탕 한 컵, 설탕 한 컵, 그 다음에 소금 두 스푼이에요. 큰 수저로 두 스푼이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소금 이렇게 두 스푼, 한 스푼, 두 스푼에서 소금 두 스푼이고요. 그 다음에 식초 한 컵입니다. 지금 정리해드리면은 물, 피클물 주스, 물 세 컵, 식초 한 컵, 설탕 한 컵, 그 다음에 이제 요 피클이잖아요. 여기까지 해서 물을, 물을 팔팔 끓여서 무에 보시면, 어, 치킨집에서 하는 치킨무가 되는 것이고요. 우리는 이게 서양 장아찌 알타리, 알타리 무 피클이니까 좀 들어가는 게 하나 색다른 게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댁에서, 어, 보셔서, 어, 담가 드셔서 아시겠지만 피클물, 피클 스파이스라는 게 있어요. Pickling spice라 그러죠. 요렇게 이분의 일 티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 볼게요. Pickling spice, 여러 가지 월계수향이라든가 월계수, 매운 고추, 정향, 팔각 같은 걸 다 한데 모아 가지고 이렇게 믹서해 가지고 놓은 거예요. 슈퍼, 어, 어, 후추 조미료라든가 후추 파는데 이렇게 조미료 코너에 가서 보시면 있는데요. Pickling spice를 이분의 일 큰 스푼을 여기다 넣고 이제 끓여 보겠습니다. 끓이는 정도는요, 장아찌라고 해서 물을 이거를 서양 장아찌라 그래서 팍팍팍 끓이는 게 아니고요. 어, 설탕이 녹을 정도, 그리고 우르르 한번 끓일 정도로만 끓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pickling spice 집어 넣으시고, 어, 피클 주스 만드는 동안에 나머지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준비한 레시피는 알타리무 라 그랬으니까 한 단인데요. 한 단 정도 해보시면 이 점 육 킬로그램라든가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pickling 스파이, 피, 알타리무 피클을 두 배합 정도 담으실 수 있는 양인데, 어, 무와 일단 손질법 알려드릴게요. 물을, 알타리 무를 사오시면은 물을 틀어 놓으시고 이렇게 씻어 가시면서 물을 틀어 놓고 씻으세요. 씻으면서 저, 정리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씻으셔가지고, 어, 무하고 잎을 분리해 주세요. 왜냐하면은 무는 단단한 거기 때문에 피클물 주스를 뜨거울 때 붓는 것이고, 잎은 야, 연한 것이기 때문에 뜨거울 때 보면 물르걸랑요. 그래서 물과 잎과 무를 분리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어, 알타리 무는 따로 분리해서 요렇게 반 정도 손질해서 드시기 좋은 정도로 이렇게 손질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잎도 드시기 좋은 정도로 이렇게 반 정도로 정리해서요. 요게 알타리 무하고, 어, 잎하고 손질한 일 킬로그램 양입니다. 손질한 알타리 무와 잎을 따로 분리하셔 가지고요. 살짝 절이셔야 돼요. 피클물 주스 붓기 전에 살짝 졸여서 수분을 약간 빼내 주셔야 되걸랑요. 그래서 굵은 소금 씻을 거니까, 절여서 한번 씻을 거니까 꽃소금 말고 굵은 소금을 일점, 전체적인 레시피는 일 점 오 스푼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하고 또 이렇게 일 점 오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소금 일 점 오 스푼을, 아, 한 스푼 정도는, 요렇게 한 스푼 정도는 요 알타리 무에다 집어넣어 절여주시고, 반 스푼 정도는 무에다 넣어서 절여주세요. 그래서 삼십, 총 삼십 분을 소금 일 점 오 티를 이용해서, 큰 스푼으로 일 점 오 티를 이용해서, 어, 총 삼십 분을 절여주시는데 중간에 한번 뒤적여 주시면 좋으시겠죠? 그래서 십오 분 후에 한번 뒤적여 주고 또 십오 분 후에 한번 뒤적여 줘서, 어, 알맞게 절여진, 이, 지금 제가 이게 다 절여 가지고 물에 한번 씻었어요. 알맞게 절여진 알타리 무와 이파리를 수분을 깨끗이 정리한 다음에 이렇게 일단, 어, 담고, 어, 담으시고자 하는 이 통에다가 무만 일단, 무만 일단 다 넣어주세요. 그런데 우리가 저리, 장아찌라든가 피클 할 때 어떤 거는 뜨거울 때 붓고 어떤 거는 차가울 때 부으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오늘 정리해 드릴게요. 단단한 거는 장아찌물이라든가 피클, 피클물이 뜨거울 때 붓는 것이고, 연한 식재료는, 아, 피클물이 식을 때 붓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 수업 오늘 하는 것처럼 여기 무는 단단한 거니까 이 피클 주스가 단단할 때 이렇게 붓는 거, 어, 부으시고, 이 잎은 좀, 어, 피클물 주스가 식을 때 잎을 나중에 따로 따로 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럼 정리가 됐죠? 단단한 건 뜨거울 때, 잎이 무르거나 잎이 연하거나 깻잎 같은 거는 장아찌 간장물이 식을 때, 우리 오이도 쪼글쪼글해지고 단단해지니까 뜨거운 물 팔팔 끓여서 붓잖아요. 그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단단한 건 뜨거울 때, 연한 식재료는 다 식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옵션으로 선택사항으로 조금 이렇게 뭐 무가 홍, 홍고추 얇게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집에 마늘이라든가 이런 거 있으면은 이렇게 마늘도 편해 주시고, 요건 식었을 때, 왜냐하면 뜨거울 때 이, 이, 이거 고추도 얇은데 뜨거운 물을 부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는 얘랑 같이 이파리랑 같이 이렇게 두세요. 얘는 식었을 때 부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클물 주스가 이렇게 이제 끓고 있잖아요. 그럼 하나 부연 설명 드릴게요. 저는 여기 pickling spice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분의 일 큰 스푼으로 반 스푼 넣어서 이렇게 했는데, 대개 만약에 pickling spice가 없어요 그러면은 굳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것도 사시지 마시고요. 정육점 같은 데 가서 고기 사시면 월계수잎 주시잖아요. 월계수잎 한 두 장, pickling spice 없을 때 월계수잎 두 장, 그 다음에 이런 마늘 같은 것도 한 서너 쪽 편썰어 넣으시고, 그 다음에 생강, 생강 한 두 쪽 넣으시고, 후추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팔팔 끓이면 음, pickling spice 만드셔도 돼요. 지금 이렇게 이제 주, 어, pickling spice 피클물이 팔팔팔 끓잖아요. 그럼 불을 끄시고, 자, 요렇게 뜨거울 때 요 무에다가 넣어주세요. 요렇게 지금 무만 집어넣어서 요렇게 좀 소금, 음, 피클물 주스가 넉넉하잖아요. 요렇게 두셨다가 이제 한, 한 시간 후면 이, 이 피클물 주스가 다 식으면 그때 이제 이렇게 넣어서 이거 마무리 하는 거예요. 잎을 여기다 이 물이 다 식으면 잎하고 이 부재료, 홍고추, 마늘 같은 거 넣어서 이렇게 이제 마무리 하시, 하시는 건데, 제가 어제 담아 놨습니다. 어저께 이게 저녁 때 시원하, 시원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저녁 때 담아놓은 어, 알타리무 피클이에요. 딱 일 킬로그램, 레시피대로 일 킬로그램이니까 딱 요 정도만 하셔가지고 가족들과 맛있게 드시거나, 아니면 좀 다, 넉넉히 담가 놓으셨다가 피자나 스파게티 먹을 때 드실 때 이렇게 드시는 것도 맨날 뭐 오이 피클 말고 아, 쌈박하게 알타리무 피클 한번 내놓으시면 가족들도 좀 어, 이거 색다른 거, 메뉴라고 생각하고 더 많이 드실 것 같아요. 그럼 끝까지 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메뉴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